세상에서 제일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에게 이쁜 내 새끼, 우리 강아지라고 부르죠. 가족만큼이나 가까운 게 반려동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중한 반려동물에게 지금까지 펫보험을 가입할 때 보장되지 않는 부분이 너무 많았을 텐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려는 펫보험 상품은 슬개골 수술뿐만 아니라 보장에서 제외가 되었던 스케일링, 아토피, 엠알아이, 이물 제거까지 이제는 전부 다 보장하는 최고의 펫보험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태까지 보장에서 제외되었다가 이번에 추가가 된 것이라면 보험료가 엄청 높아지지 않았을까 생각하실 텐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보험료 차이도 크지 않다는 것이 큰 장점인데요. 너무나 소중한 반려동물의 치료비를 보장받기 위해서 가입하고 싶어도 제대로 보장받기가 너무 힘들었고 이런저런 상황에서 보장이 안 되었던 펫보험이 이제는 빈틈없는 보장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는데 그 내용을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보험의 가치를 만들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보험남자 허종민입니다. 지난 사월부터 펫보험의 전성시대라고 할 정도로 각 회사에서 엄청나게 펫보험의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B사의 보장 내용이 정말 압도적이라서 문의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펫보험으로 보장받으려고 가입을 하는 건데 여러 부분에서 보장의 공백이 있는 점이 반려인의 입장에서는 다소 아쉬웠을 겁니다. 예를 들어 스케일링은 보장을 하는데 엠알아이, 씨티 보장이 없거나 엠알아이, 씨티는 보장을 해주는데 아토피 치료는 안되고, 또 보험금 청구는 정말 편한데 막상 보장은 작고, 게다가 고양이 보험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렇게 보장하는 내용이 다 제각각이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펫보험을 가입하지 않거나 적금을 들어서 치료비를 대비하는 반려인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드리는 이 펫보험은 기존의 펫보험에서 아쉬웠던 부분들을 완벽하게 메꿀 수 있게 되었는데요. 단순히 주관적인 견해가 아니라 실제 보험금 청구와 보상 항목을 기준으로 객관적인 통계 자료와 함께 꼼꼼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펫보험이 무엇인지, 펫보험이 왜 필요한지 가입 목적을 먼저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펫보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실비와 동일하게 통원, 입원, 치료, 약값, 수술 등으로 발생된 비용에서 자기부담금을 제외하고 돌려받는 의료보험입니다. 보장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입원비, 통원치료비, 수술비로 기본적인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로 정밀검사, 특수치료, 그리고 배상책임과 사망위로금도 특약으로 같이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펫보험 가입을 망설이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아직은 나의 반려동물이 너무 건강해서, 두 번째로 아직은 부족한 보장 대비 보험료가 비싼 것 같아서입니다. 항상 내 반려동물이 지금처럼 건강하기만 하면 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나이가 들기 전에 아프거나 다쳐서 병원에서 검사나 치료를 받으러 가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험금 청구가 많고 보상이 많은 항목들을 직접 확인해 보았는데요. 펫보험 주력회사 중 한 곳에서 오 년간의 보상 데이터에 따르면 강아지와 고양이가 가장 많이 청구한 항목은 위장염과 구토이고, 다음으로 가장 많이 보상을 받았던 항목은 슬개골 탈구와 이물 섭식이었습니다.
표에서 보셨다시피 강아지와 고양이 모두 위장염과 구토 그리고 피부병에 대해서는 공통적으로 청구가 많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슬개골 탈구뿐만 아니라 이물 섭식에 대해서도 고양이와 강아지 둘 다 공통적으로 많이 보상을 받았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반려동물은 호기심이 많고 식탐이 많아서 아무거나 주워 먹고 응급실에 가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 반려견이 집에서 떨어진 반지나 그와 같은 액세서리를 잘못 먹게 되어 기도가 막히거나 탈이 나게 된다면 응급실에서 내시경으로 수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병원비가 걱정돼서 타이밍을 조금만 놓쳤다면 정말 위험해질 수도 있을 거예요. 실제로 바로 전날에 응급실을 갔다 오시고 필요성을 느껴서 문의를 주시는 견주님들이 많으신데요. 그러나 펫보험은 삼 개월 이내에 병원 진료가 있으면 가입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건강할 때 미리 준비하셔야만 합니다. 두 번째로 보장 항목이 적어서 고민이셨던 분들도 이제는 정말 많이 가입을 하시는데요. 바로 B사에서 반려동물이 가장 많이 청구하고 보상을 받는 항목들에 대해서 전부 다 보장을 해주는 완벽한 상품을 출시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펫보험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제는 대표적인 펫보험 보험사 다섯 군데의 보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비교에 앞서 면책사항부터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의 질병에 대해서는 일 개월 이후부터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슬개골, 고관절에 대해서는 일 년 이후부터 보장이 가능합니다. 상해에 대해서는 바로 당일부터 가능하니까 이 내용은 꼭 알고 계시길 당부드립니다. 내 반려동물의 치료비가 제일 많이 드는 것은 수술비일 테지만 그 다음으로 정밀검사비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반려동물이 계속 구토를 한다거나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찍는 게 엠알아이나 씨티인데요. 그 비용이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강아지 보험에서 가장 중요한 사항이 슬개골 탈구인데요. 슬개골과 고관절 질환에 대해서는 이제는 모든 보험사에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해가 쉽도록 제가 주요 다섯 개 보험사를 비교해서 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만약 엠알아이를 찍기 위해서 펫보험으로 일 일 통원치료비 십오만 원 보장을 받는다면 보험을 가입해도 내가 내는 돈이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엠알아이, 씨티 검사비에 대해서 일 일 백만 원 한도를 또 보장을 해주는 A와 B사의 펫보험은 정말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스케일링을 포함한 치과 치료까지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상 항목에서 상위권이었던 이물 섭식에 대해서도 B사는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내가 반려동물의 보호자라면 선택할 보험사는 바로 B사입니다. B사의 경우 청구와 보상이 많은 항목들에 대해서 빈틈없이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현재는 가장 효율적이라고 판단합니다. B사의 표를 좀 더 자세히 보시면 먼저 갱신 주기가 길다는 점입니다. 삼 년, 오 년뿐만 아니라 칠 년, 십 년 갱신까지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한도가 크고 넓다는 점입니다. 일 일 한도는 삼십만 원까지 가능하며 수술 시에는 최대 이백오십만 원까지 횟수 제한 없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보장에 있어 빈틈이 없다는 점입니다. 아토피 치료제인 아포켈과 사이토포인트 둘 다 보장이 가능하고 치료비가 많이 드는 항목인 엠알아이, 씨티 검사 비용이 백만 원, 이물 처치 이백만 원, 그리고 치과 치료까지 별도의 추가적인 큰 보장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강아지 보험료 얼마면 될까요? B사의 보험 상품으로 비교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실제 가입률이 가장 높았던 상위 견종으로 보험료를 비교하였고, 동물 등록증이 있는 한 살 여아를 기준으로 오 년 갱신 일 일 한도 십오만 원, 자기부담금 삼만 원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보장은 실속형, 고급형, 그리고 프리미엄형으로 구분이 되고요. 실속형은 오십 퍼센트 보상으로 비용이 조금 부담이 되는 아홉 살 정도의 고령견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고급형은 칠십 퍼센트와 팔십 퍼센트로 또 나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분들이 가입하시는 플랜은 팔십 퍼센트 보상입니다. 그리고 프리미엄형은 구십 퍼센트 보상으로 반려동물을 위하는 마음이 정말 크신 분들이 가입하는 구간입니다. 그럼 보험남자에서 추천하는 최적의 플랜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살 여아 포메라니안을 기준으로 배상 책임과 장례비를 제외한 모든 특약을 구성했습니다. 갱신주기 오 년, 일 일 십오만 원 한도, 고급형 팔십 퍼센트 보상, 자기부담금은 삼만 원으로 설정을 하여 정말 실속 있는 보험료로 큰 보장이 가능하고요. 최종적으로 동물 등록증이 있기 때문에 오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올해 사월 이후로 놀랍도록 좋아진 펫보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입통원 치료뿐만 아니라 정밀검사 비용과 이물 제거, 치과 치료 등 생각보다 자주 발생해서 병원에 가야 하지만 병원비가 너무 높아서 골치 썩던 항목들이 이제는 펫보험 하나만 잘 가입하면 모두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 사랑하는 나의 반려동물을 안전하게 지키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든든한 방어장치를 잘 마련할 수 있겠네요. 보험남자에서는 보험 가입하실 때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삼십 개 이상의 생명보험, 손해보험 회사들의 비교 설계 및 약관 분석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에 대한 조언 및 컨설팅, 전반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주세요. 또한 화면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카카오 채널 링크도 나와 있으니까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도 편안하게 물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